냄비에 물 이 리터, 계피, 생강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줍니다. 대추도 넣으면 건강에 좋으니 대추가 있다면 같이 넣어보세요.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이고 삼십 분가량 더 졸여줍니다. 계피, 생강을 건져서 버리고 약불로 줄인 후 설탕 한 컵을 넣고 잘 녹여준 후에 불을 끕니다. 차망 또는 면포의 찌꺼기를 걸러서 버리고 맑은 수정과를 병에 담아 냉장고에 차게 보관합니다. 쫄깃한 곶감말이와 시원한 수정과를 같이 먹으면 꿀맛이죠? 여러분들도 한가위 명절에는 몸에 좋고 맛 좋은 수정과 꼭 드셔보세요.